마지막입니다. 접속사 절이죠. 넘겨보면
이것도 다 끝내면 시험 봐요?
다음을 읽고 샘과 짐의 상황과 일치하는 문장을 골라봅시다. Sam and Jim are sitting on the couch. Couch는 소파를 말해요. 예. 소파가 좀 더 큰 거를 말합니다. Neither Sam nor Jim is watching TV. 자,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봅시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자, 이 말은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옆에 그림을 보니까 TV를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죠. 그래서 둘 다 보지 않는다라는 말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밑에 고양이는 다리를 왜 들고 있습니까?
피자.
꼬리 아니에요.
아, 꼬리를 왜 들고 있습니까? 이상한 애네.
오줌 싸는 거 아니에요?
남자는 책을 보고 여자는 고양이를 보고 있네요. 아무튼.
여자예요.
핸드폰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거?
아, 쌤과 짐이니까 둘 다 남자구나. 되게 이상하게 그렸어. 둘 다 남자인데 이렇게 붙어 있습니까? 아무튼 참, 네. 보면 볼수록 이상한 그림입니다. 접속사의 개념과 분류를 하겠습니다. 접속사는 뭐가 접속사냐면 단어와 단어를 이어주거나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말을 접속사라고 합니다. 예, 접속이란 말이 연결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어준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접속사는 같은 거를 이어주는 등위 접속사와 큰 것에서 작은 것을 연결하는 종속 접속사가 있습니다. 등위 접속사는 비슷한 것을 연결하기 때문에 대등하다는 말이 나와서 단어나 구나 절인데, 단어는 단어고 구는 단어를 모여가지고 생긴 것이 구고요. 그 다음에 문장 덩어리를 보고 절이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단어하고 문장을 이어주는 말을 접속사로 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다시 볼게요. 등위 접속사는 비슷한 말을 연결합니다. 종속 접속사는 이렇게 쓰면 되죠. 속한다. 맞습니까? 예, 작은 것하고 큰 것하고 이게 두 개가 있는데, 예, 속할 때 말 그대로 작은 것과 큰 것을 연결한 것을 보고 종속 접속사라고 합니다. 등위 접속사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and나 but이나 or가 있고, 큰 것에서 작은 것을 연결하는 말들은 뭐뭐 할 때 뭐뭐라면 대표적으로 that 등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등위 접속사는 비슷한 말 연결하고 종속 접속사는 뭐뭐 할 때 뭐뭐 할 것이다지. 맞죠? 그럼 뭐뭐 할 때란 말이 뭐뭐 할 것이다에 속하는 거잖아. 그래서 그걸 연결하는 걸 보고 종속 접속사라고 합니다. 자, 문장을 볼게요. A번. She spent a lot of money 하면 되겠죠? 어디다 돈을 써? 첫 번째 보석, 두 번째 옷. 맞습니까? 그래서 and로 연결된 말이 단어하고 단어를 연결하는 말입니다. B번 You can talk to him if you need help. 네가 도움이 필요하면 선생님한테 가서 말을 해라. 그러면 네가 도움이 필요하면 이란 말이 속하겠죠? 앞에 있는 말에. 네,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종속 접속사라고 부릅니다. 등위 접속사가 나오네요. 대표적으로 and, but, or가 있고 비슷한 말들을 연결합니다. 자, 잘 봐. 게이트가 문이 9시에 열고 그 다음에 뭐가? 입장료가 공짜입니다. 이러면 되겠죠? 주어 동사하고 주어 동사를 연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B번. He finished reading the book and searched for information about the author. 그 사람은 1번 뭐를 끝냈고 책 읽는 걸 끝나고 그 다음에 search for information 정보를 찾았습니다. 뭐에 대해서? 작가에 대해서. 이 A하고 B는 뭔 차이가 있어요? 응? A하고 B는 뭔 차이가 있어?
2기.
A번은 문장이 두 개고 B번도 문장이 두 개인데 A는 주어가 달라지죠. B는 주어가 똑같으니까 he를 한 번만 쓴 게 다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알겠어? 예, 더 중요한 게 있네. 이거죠. A번은 문장하고 문장을 연결할 때는 뭘로 연결을 하고 and 앞에 컴마를 찍는 게 일반적이고 이때는 동사가 반복될 때는 그때는 컴마를 안 찍는 것 같습니다. 이거 예전 예전에 영작 시간에 배웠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C번 Believe in yourself. 너 자신을 믿어라. 그러면 너는 성공할 것이다. 옆에 뭐라고 적냐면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면 뜻이 뭐뭐 해라 그러면 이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해당되는 말이 영어 and예요. 그다음에 뭐지?
D번 Let's go and have some pizza. 가서 피자를 먹읍시다 라고 할 때 let's를 굳이 안 써도 된다는 얘기죠. 예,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2번 Both the price and the quality are important. 모두 중요하고 price 모두 중요하고 quality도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옆에 뭐라고 적냐면 아, 여기 있네요. Both A and B는 A, B 둘 다라는 뜻이고 뭐라고? 복수동사. 복수 취급합니다. 복수동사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is를 쓰지 않고 are를 쓰라는 얘기입니다. Both A and B는 둘 다라는 뜻인데 not only but also B라는 뜻이 있어요. Not only but also B는 무슨 말이냐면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뜻입니다. 이거 독해 시간에 많이 봤었죠? 다시 A뿐만 아니라 B라는 말은 A가 더 중요할 것 같아? B가 더 중요할 것 같아?
B.
영어뿐만 아니라 수학. 그러면 영어가 중요합니까? 수학이 중요합니까?
와.
수학은 이미 깔아놓고 가는 거예요. 수학뿐만 아니라 영어도 잘 봐야지. 즉 수학은 잘 본 사람한테 영어 못 봤을 때 얘기한다는 그런 느낌이잖아. 그죠? 영어, 수학은 잘 봤으니까 수학뿐만 아니라 영어도 잘 봐야지. 이때 쓰는 말이 not only A but also B겠죠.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란 뜻인데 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예, B가 더 훨씬 중요하니까 주어를 B라고 생각을 해서 B에다가 일치시키면 됩니다. 자, 옆에 나와 있죠. Not only A but also B가 뭐라고? A뿐만 아니라 B도란 뜻인데 B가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동사를 일치시킬 때 어떻게 된다고? A가 아니고 B에다가 일치시키면 되겠습니다. 위에 설명을 보면 여기에 괄호가 쳐져 있죠. 맞니? A뿐만 아니라 하지만 B도 되죠.
네.
A뿐만 아니라 B도 해도 되죠.
네.
A뿐만 아니라 B 해도 되죠.
아니요.
자, 봐. 한글로 적어볼게. A뿐만 아니라 하지만 B 역시. 괄호친 말 다 빼도 문제 없지 않아? 그지? 그래서 but also에 but이나 also를 다 빼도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다 빼게 되면 나중에 컴마만 남게 되는데 어쨌거나 not only A but also B에서 but also가 생략이 된다는 것은 우리나라 말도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조를 나타내는 등위접속사 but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G번 캐런은 썼습니다. 나한테 뭐를 썼어? 시를 썼지만 나는 읽지 않았습니다. 시를. 예, 캐런이 신경 써서 나한테 시를 써줬는데 예, 무시를 당했네요. 네. <laughs> 이때는 주어동사하고 주어동사 연결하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니까 뭐를 찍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예, 컴마를 찍어서 but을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Not A but B가 있네요. I did it not to annoy you. 내가 한 일은 뭐를 하지 않기 위해서 너를 괴롭히려고 한 게 아니고 뭐 하려고 한 것이다? 너를 도와주려고 한 것이다. Not A but B는 해석 어떻게 하면 돼요? 이것이 아니고 이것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옆에 나와 있죠. Not A but B는 해석 어떻게 한다고? A가 아니고 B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을 나타내는 등위 접속사 or가 있습니다. Or는 또한이라는 뜻입니다. 둘 중에 하나. He might go by bus or call a taxi. 첫 번째 뭐 할 수 있거나 버스를 타고 갈 수 있거나 또 뭐도 할 수 있고 택시를 타고 갈 수도 있지만 아직은 결정이 나지 않은 상황이죠. 그 다음 wear your helmet. 헬멧을 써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심하게 다칠 거다. 자, 옆에 설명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명령문 다음에 저거 뭐가 나오면 or가 나오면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입니다. 그럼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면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아까 했었는데, 응? 뭐뭐 해라 그러면이 되겠죠. 그래서 and가 나오면 비슷한 말을 연결하고 or가 나오면 아니다. 네, and가 나오면 비슷한 말을 연결하고 or가 나오면 반대의 사항을 생각한다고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K번 It weighed 2 pounds. 무게가 2파운드가 나가거나 또는 약 1kg이 나갑니다. 이때의 or는 둘 다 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L번 I was expecting you either today or tomorrow. 나는 오늘 아니면 내일 둘 중 하나에 네가 오는 것을 예상하고 있다라는 말을 쓸 때 either A or B라고 합니다. 옆에 볼까요? Either A or B. A이거나 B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음표를 치면 되겠죠? 다시 이쪽으로 와서 He gave me neither an opinion nor advice. 이때는 n이 두 번 붙었죠. 그지? 맞죠? 그럼 둘 다 아니란 뜻입니다. 그는 나한테 뭐도 주지 않고 opinion, 개인적인 의견도 주지 않고 advice 뭐도 주지 않고 도움이 되는 조언도 주지 않았다라는 말을 쓸 때 쓰는 표현입니다.
Neither A nor B는 이렇게 X를 하면 됩니다. 이따가 이 접속사들은 한꺼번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4번 결과를 나타내는 등위접속사 so라고 되는데 so는 무슨 말이고? 그래서란 뜻이죠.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이 원인이 되어서 뒤에 있는 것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원인은 뭐예요? 아이디를 까먹었다. 결과는 뭡니까? 로그인을 못한다. 자, 두 번째 문장. 원인은 뭐예요? 머리를 짧게 깎아서 결과는 뭐다? 네, 못 알아봤다. 네, 얼마나 뭘 못 깎았으면. 네. 자, 정리를 이제 하겠습니다. 밑에 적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다가 적어보면 되겠는데. 자, and하고 but하고 or에 대해서 배웠지. 뭐야? 비슷한 말끼리 연결하는 겁니다. 이걸 좀 어렵게 등위 접속사라고 합니다. 비슷한 말끼리 연결한다는 말은 앞에가 ing면 뒤에도 ing를 쓰면 된다 이 말이야. 앞에가 조동사면 뒤에도 조동사를 쓰고, 네, 이 뜻이 바로 등위 접속사라는 뜻입니다. 나중에 이게 조금 연장되어서 조금 중요한 개념으로 발전하니까 우선은 and나 but이나 or 앞에 하고 뒤에 하고 똑같은 말끼리 연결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게 첫 번째 중요한 것이고, 두 번째는 자, 두 번째 A하고 B를 연결하는 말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both A and B, not A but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Both A and 아니다. Not only A but also B도 있었구나. Both A and B는 무슨 말?
둘.
A, B 둘 다. Not A but B는 무슨 말? A가 아니고 B. Either A or B는 무슨 말? 둘 중에 하나. N이 두 번 붙었죠. 이렇게 X를 두 번 쳐서 A, B 둘 다 아니다라는 말을 쓸 때는 neither A nor B입니다. Not only A but also B는 무슨 말이었고 A뿐만 아니라 B도 라는 뜻이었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뜻도 중요한데 뜻은 알아봤으니까 첫 번째 경우하고 두 번째 경우, 세 번째 경우, 네 번째 경우, 다섯 번째 경우로 할게요. 첫 번째 경우 같은 경우는 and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무조건 복수 취급합니다. 즉 is가 아니고 are를 적으란 얘기죠. 이때는 누가 주어인지 잘 모르니까 어떻게 결정을 하는 게 좋냐면 동사에 가까운 be를 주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쳐서 여기에 주어를 일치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명령문 다음에 뭐가 나오면 and가 나오면 뭐라고? 뭐뭐 해라 그러면. 명령문 다음에 뭐가 나오면 or가 나오면 뜻이 뭐라고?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뜻입니다. 됐냐? 네. 문제를 풀면서 확인을 해봅시다. 뭐를 해야지? 이걸 해야겠다. B번. 그죠? B번을 제가 해드릴 거니까 나머지를 여러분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장을 괄호 안의 접속사를 이용해서 한 문장으로 바꿔보세요. Jim is going to go to Europe or he is going to Africa. 유럽에 갈 수도 있고 아프리카에 갈 수도 있습니다. 짐은 어디로 가냐면 유럽에 가거나 아프리카에 갑니다. 이렇게 쓰면 돼요. 아니다. 뭐 이렇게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쓸게요. A가 유럽이고 B가 아프리카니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2번. My parents don't like hamburgers. They don't like spaghettis. 둘 다 안 좋아하네. 어떻게 적어야 돼? 부모님들은 햄버거나 스파게티 되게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3번. He didn't go to the store to buy bread. He went to there to buy egg. Not A but B죠. 여기에 해당되는 말은 첫 번째 이렇게 적고 A, 그다음에 이렇게 적어서 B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to를 그대로 살려야 됩니다. to를 그대로 to가 붙어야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되니까.
I overslept this morning. I was late for school. Overslept는 뭐일 것 같아?
늦자.
네. 늦잠 잔 게 원인이죠. 그죠? 그래서 뭐가 생겼다? 결과가 생기니까 중간에 so로 연결하시면 되고 so 앞에 컴마를 붙이는 게 일반적입니다. 4번. Amy planned to go camping. She canceled her plans due to heavy rain. 에이미가 캠핑을 계획했는데 하지만 이 중간에 이렇게 but으로 이어하면 되겠다. 이때는 에이미하고 she가 똑같으니까 she를 쓸 필요는 없겠죠? 그러면 컴마를 찍지는 않습니다. 자, 나머지 문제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빰빠밤빰 끝.